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는 어, 간호사는 컴퓨터 활용 능력이 어느 정도 돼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어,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간호사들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보통 엑셀하고 한글이 있는데요. 먼저 이 엑셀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거는 지금 산들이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vital지예요. vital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엑스엘엑스 이게 지금 엑셀 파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vital지는 맨 처음에는 이렇게 제목 있잖아요. 제목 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이쪽을 보시면은 첫 번째는 호실이 있죠. 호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지금 작은 숫자들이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 어, 색이 입혀져 있지 않는 쪽은 병실 딱 들어가면 안쪽에 어, 침대를 사용하는 거고요. 여기 좀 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는 창가 쪽에 침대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백십 호에는 강산들, 강보람 두 명이 입원해 있는데 이 인실인데 산들이는 안쪽, 보람이는 창가 쪽에 입원해 있다는 거고요. 여기 육백십이 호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명이 입원해 있는 거죠. 그래서 창가 쪽 두 명, 안쪽 두 명 이렇게 입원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성함이 있잖아요. 이 성함은 어, 이렇게 쫙 있는데 뭐 노란색이 있고 황토색이 있고 그냥 색 없는 게 있잖아요. 이거는 병원마다의 약속이에요. 여기, 어, 여기 뭐 자리 배치하는 색 넣는 것도 그렇고 여기 이름에 어, 색을 넣는 것도 그렇고 이건 병원 약속인데요. 어, 산들이 병원 같은 거는 이 아무것도 어, 색이 들어가 있지 않는 거는 여기 알엠을 가리키고요. 그리고 여기 노란색은 한방을 가리키고 여기 지금 황토색 있잖아요. 여기 황토색은 지에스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색깔은 과를 가리키는 거예요. 현재 이 환자가 입원해 있는 과. 그래서 산들이는 알엠이 되겠죠. 보람이는 한방이 되고 그리고 여기 김은 지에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과를 가리키는 거고요. 여기는 지금 시간, 아침 육 에이, 팔 에이, 그리고 점심, 저녁, 그리고 여기는 비고란에는 환자가 원하는 사항, 메모사항을 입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산들이 같은 경우는 측정하기 전에 꼭 해도 되냐고 물어봐 달라는 거 있고, 강가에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만 하고 싶다. 이 세 번 중에서 한 번만 하고 싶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괄호 있잖아요. 괄호 열고 닫고 괄호를 해놓은 거는 여기는 지금 이 시간에 이 사람은 꼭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vital이 흔들리거나 아니면 상태가 좀 위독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꼭 해달라고 괄호로 표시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제목줄 있잖아요. 이 제목줄을 이렇게 글씨가 있는데 여기 지금 위에 있잖아요. 여기 위에서 수정을 해도 되고 여기 밑에 이 제목줄에서 수정을 해도 되는데요. 어, 산들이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셀에서 수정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길게 써야 될 경우는 이 제목 이쪽 어, 여기에서 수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뭐 여기 강산들 이거를 할 때는 셀을 선택을 하면 여기에 이렇게 지금 내가 선택된 셀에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여기 이쪽에서 수정을 해 주셔도 되고 여기 셀에서 수정을 해 주셔도 되는데요. 보통 여기에서는 여기 이쪽에서는 수식을 넣을 때 우리가 많이 사용하잖아요. 엑셀은 어, 수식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하셔도 되고 여기서 수정을 하셔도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지금 강산들을 어, 글씨를 좀 크게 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강산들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글씨 포인트 있잖아요. 여기를 위로 올라가는 단추 있죠? 오름 단추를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글씨가 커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이 내림 단추를 누르면 이렇게 글씨가 작아집니다. 그리고 얘를 또 특별히 지금 이 인순이 이걸 해볼까요? 얘를 좀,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인순이가 글씨가 좀 날씬해 보이잖아요. 근데 얘를 좀 진하게 강조를 하고 싶어요. 얘네들처럼. 그럴 때는 여기 이 진하게 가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여기 밑에 보시면 진하게 뜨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진하게를 눌러주면 여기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서 인순이가 좀 진하게 표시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글씨 색깔을 바꾸, 아, 글씨에 밑에다 밑줄을 긋고 싶을 때는 여기 밑줄을 그어주시면 되고요. 선 종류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중을 하고 싶으면 이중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이렇게 얘는 가운데로 쫙 금을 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가운데로 지금 금이 갔잖아요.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글씨, 그림자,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옆에가 살며시 그림자 같은 게 보이시죠? 그리고 얘를 되돌리고 싶어요. 내가 지금 현재 한 작업을 되돌리고 싶을 때는 여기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 있죠? 그럼 보이시죠? 지금 하나씩 이렇게 지금 줄이 하나가 더 없어졌고 한 번 더 했더니 또 완전히 줄이 없어졌잖아요. 이렇게 되돌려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 이거는 지금 글씨 색깔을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냥 현재 빨간색으로 어, 체크가 돼 있어서 이걸 딱 눌렀더니 이게 지금 빨간색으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여기 이 내림 단추를 눌러서 노란색을 눌러 볼게요. 아, 파란색을 눌러 보겠습니다. 노란색은 잘 표시가 안 날 것 같아서요. 파란색을 딱 눌렀더니 이게 지금 파란색으로 바뀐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 가까운 데다가 글씨를 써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씨가 왼쪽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왼쪽으로 간 거고, 그리고 이 정렬을 가운데를 누르면은 글씨가 가운데로 가는 게 보이시죠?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 정렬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여기 이 셀을 색을 입혀주는 거예요. 이쪽 왼쪽을 보면 지금 강보람은 노란색, 김은 황토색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여기 셀에도 색을 입혀주고 싶으면 여기에서 지금 선택되어 있는 건 노란색을 누르면 바로 되는 거고요. 역시나 이것도 내림 단추를 눌러서 내가, 어, 핑 연두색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입혀주시면 되고요. 글씨는 가운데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글씨체를 바꿀 수 있는데요. 여기 내림 단추를 눌러서 지금 현재는 맑은 고딕인데 내림 단추를 눌러서 솔잎, 한검 솔잎으로 만들었더니 글씨가 좀 바뀐 게 보이시죠? 이렇게 글씨체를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예를 들면은 여기 강산들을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컨트롤 V를 했어요. 이렇게 했더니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이 점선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방금 산들이가 여기에서 컨트롤 C를 해서 컨트롤 V를 했더니 여기 잠깐 이에스키를 눌러서 취소를 하고요. 위에 이 진한 색이 그대로 지금 여기로 복사가 돼서 붙여넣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이, 어, 엑셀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나중에는 이거를 프린트를 해보면 너무 막 지저분하게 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셀, 셀에 이 선, 이거를 이 점선으로 바꿔주는 작업 있잖아요. 이게 지금 테두리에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거를 지금 이렇게 똑같이 옆에 셀하고 똑같이 위에 여기를 점선으로 이렇게 점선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내가 어, 수정하고 싶은 셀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여기 위에 도구모음에 보시면은 테두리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 이렇게 해주셔요. 그리고 나서 테두리 종류에서 여기 두 번째 점선 있잖아요. 이 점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테두리에 와서 산들이는 지금 위에 쪽만 해줄 거잖아요. 위에 쪽. 그래서 위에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없으면은 여기 다른 테두리 여기를 눌러보셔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지금 위쪽을 바꾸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선을 이제 이 점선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시고 설정 이렇게 해주시고 나와 보시면은 색이 바뀐 게 보이시죠? 여기 내가 어, 변경하고자 하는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여기 셀 서식에 들어가도 똑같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여기서 역시나 이렇게 내가 원하는 선, 원하는 위치, 그리고 설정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취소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이게 지금 시트가 이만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트 구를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지워버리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나타나는 메뉴에서 어, 삭제를 눌러주면 되는데, 지금 여기 시트 삭제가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 밑으로 내려가 버렸는데 시트 삭제 누르면 이렇게 없어졌어요. 시트 하나가. 그리고 그 다음에 있던 시트가 이렇게 랩이 이렇게 나타났잖아요. 그리고 이 랩을 시트 이름을 바꿔주고 싶을 때는 역시나 조금 올려서 볼까요? 이렇게 랩 이름을 바꿔주고 싶을 때는 역시 이 시트를 선택을 하고 오른, 어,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이렇게 이름 바꾸기 해서 랩이 여기서 이제 바꿔주시면 되는데, 이 번 랩 이렇게 해볼게요. 이 번 랩 이렇게 바, 그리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게 이 번 랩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아까 그 여기다가 여기 이제 플러스를 누르면 이렇게 또 시트가 하나가 입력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근데 얘를 아까 삭제가 잘 안 보여줬으니까 삭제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여기 두 번째 시트 삭제 있죠? 여기 시트 삭제했더니 시트가 삭제가 됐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시트 추가를 해보고 여기 추가된 거 있죠? 여기 육백십 호에서 이십 호 내용을 여기 시트 이에다가 한꺼번에 어, 복사를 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육백십에서 이십이 시트를 누른 다음에 맨 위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빈칸 일하고 A 사이에 이 빈칸을 클릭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복사하기 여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내가 어, 붙여넣기 하고 싶은 셀 있잖아요. 여기, 여기 지금 깜빡깜빡 하는 거는 어, 복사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시트 이로 가서 똑같이 여기 일하고 A 사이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붙이기 이렇게 하면 한꺼번에 싹 붙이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시트 이에서도 이렇게 보이고 또 육백십이, 십 여기 똑같이 어, 보이, 보이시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깜빡이는 거를 취소하고 싶을 때는 키보드에 이에스키 있잖아요. 여기를 딱 눌러서 이렇게 취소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만약에 얘 강산들하고 여기 밑에 두 개를 어, 그냥 한 칸으로 만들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 시트를 이렇게 두 개를 강산들하고 밑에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은 병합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도구 모임에 여기에서 내림 단추를 눌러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면은 짠 하면서 이게 딱 셀 두 개가 합쳐지면서 이름이 가운데로 갔잖아요. 이거를 잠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되돌린 다음에 밑에다가 이번에는 강산해를 쳐볼게요. 그리고 나서 얘를 다시 두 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다시 셀 병합 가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병합하고 기본 맞춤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했더니 기본으로 하겠냐는 어, 팝업창이 떴잖아요. 그래서 기본 눌렀어요. 그랬더니 강산들 이렇게 강산들만 떴잖아요. 그리고 가운데 맞춤이 안 됐잖아요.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두 개를 선택을 하고 다시 셀 병합 와서 병합하고 기본 한 다음에 모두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모두를 선택을 했더니 어? 강산들하고 강산애가 두 개 다 안 지워주고 두 개 다 나타났잖아요. 이렇게 두 개 다 나타낸 걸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를 가운데로 보내고 싶을 때는 여기 다시 가운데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얘를 다시 되돌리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되돌리기를 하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강산의 다음에 지금 밑에 셀에다가 강산애를 치고 위에는 강산들인데 여기 한 셀에다가 강산들 그리고 강산애를 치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강산들 여기 뒤에 커서를 넣으시고 어, 보통 우리가 한글에서는 그냥 엔터 치면은 줄이 바뀌면서 한 칸에 여러 줄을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엑셀은 제가 엔터를 한번 쳐볼게요. 키보드 엔터를 딱 쳤더니 어? 밑에 셀로 이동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 한 셀에 두 줄이 입력이 되지가 않잖아요. 근데 한 셀에 두 줄을 입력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렇게 커서를 놓은 다음에 우리 키보드에 Alt 키 있잖아요. 이 Alt 키를 누르신 다음에 엔터 이렇게 쳐주시면 이렇게 줄만 바뀌고 셀이 바뀌지 않거든요. 여기다가 강산에 이렇게 쳐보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어, 강산들, 강산애가 한 줄에 들어갔잖아요. 이걸 크게 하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눌러 이렇게 늘려주셔도 되고요. 그냥 따닥 여기에서 이렇게 따닥을 해주겠습니다.
따닥 하시면 두 개가 이렇게 다 나타나요. 글에 맞게 이 셀 크기가 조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따닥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음, 열을 이렇게 행을 삽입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여, 이렇게 일 열, 지금 A열, B열, C열이잖아요. 근데 이, 어, 이 열 왼쪽에 이 열을 하나 삽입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이 이 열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여기 이 도구 모임의 왼쪽 있잖아요. 왼쪽을 하나 클릭하면은 이렇게 일 옆에 왼쪽에 이렇게, 어, 셀이 하나가, 음, 삽입이 되는 게 보이시죠? 열이 하나가 삽입이 됐고요. 그리고 얘를 다시 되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일 다음에 오른쪽을 클릭을 했더니 오른쪽에 또 열이 하나 삽입이 됐어요. 그리고 다시 돌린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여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한 칸짜리가 없네요. 여기 오 번, 여기 오 번 행을 선택을 해볼게요. 행. 행을 오 번 행을 선택을 하시, 했더니 강가에가 있잖아요. 이렇게 오 번 행을 선택을 하면은 여기가 위아래로 또 행을 입력할 수 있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위에를 클릭하면은 강산의 위에 이렇게 행이 삽입되는 게 보이시죠? 다시 되돌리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에다 하고 싶을 때는 또 아래를 이렇게 하면 아래로 강가의 아래로 이렇게 삽입이 됐잖아요. 이렇게 다시 되돌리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냥 이 셀에서 이렇게 이 셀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이렇게 삽입을 눌러도 되거든요. 그래서 삽입했더니 이렇게 바로 왼쪽이 삽입된 게 보이시죠? 다시 되돌리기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어, 이 글씨를 하나씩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 강산들을 이쪽에다, 어, 복사해다 붙여넣고 싶을 때는 이 강산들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복사하기, 그리고 내가 붙여넣기 하고 싶은 곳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붙이기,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취소를, 취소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에스키를 눌러서 깜빡이는 걸 취소를 했잖아요. 작업을 다 수행했으니까 취소를 해준 거고요. 그리고 다시 되돌리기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강산들 이거를 하신 다음에, 어, 우리 마우스 키보드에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C를 눌러요. 그러면 역시나 이렇게, 어, 복사가 됐잖아요. 카피가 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아까처럼 내가 붙여넣기 하고 싶은 셀에 와서 컨트롤 V를 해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어, 복사가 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컨트롤 V를 하면 붙여넣기가 되는 건데요. 역시나 이 깜빡이를 취소할 때는 키보드에 이에스씨를 키-, 눌러주시면 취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장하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파일을 내가 이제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수행했잖아요. 그러면 이 내용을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디스크 모양 있잖아요. 여기를 짠 하고 누르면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를 어, 새로운 이름으로 내가 저장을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어, 다시 키우고, 그래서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 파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 여기를 짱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내가 이제 얘를 어디다가 놓고 싶냐, 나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바탕화면을 눌렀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어, 파일 이름을 뭘로 할 거냐, 이 문서 이름을 저장을 해주면 되는데요. 강산들 바이탈 이렇게 어, 이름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짠 하고 눌러주시면은 이제 나중에 바탕 화면에 가면은 강산들 바이탈이라는 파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열어서 작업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이 정도만, 어, 그래서 병원에서 엑셀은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작업하는 데 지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영키를 넣을 때는 여기 이렇게 셀에 커서를 놓은 다음에 어, 키보드에 한 슬래시 영 있잖아요. 이거를 한 슬래시 영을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영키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영어가 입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글로 하고 싶을 때는 역시나 어, 한영키 있잖아요. 한영키를 눌러서 이렇게 하면 다시 한글이 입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엑셀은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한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거는 드레싱 할 때 사용한 드레싱 시트거든요. 그래서 어, 한글은 역시나 이렇게 맨 먼저 이 내가 새 문서로 새로 파일을 만들고 싶을 때는 이 파일을 누르신 다음에 새 문서 누르면 이렇게 새 문서가 나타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파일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파일 이름을 저장을 해서 저장 위치까지 해서 어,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어, 일단은 이, 오늘은 이걸로 드레싱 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표를 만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 표를 만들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이 파일에 새 문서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 문서에서 어, 여기 위에 보시면은 어, 도구 모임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표를 선택을 하셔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내가 원하는 어, 숫자만큼 이렇게 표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 딱 놓는 순간 이렇게 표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여기에서 전체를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얘를 키우고 싶잖아요. 키를.
어, 표를 밑으로 키우고 싶을 때는 컨, 어, 키보드에 컨트롤을 누른 다음에 키보드에 방향키 있잖아요. 방향키를 밑으로 방향키를 이렇게 누르면은 밑으로 커지고요. 위로 누르면은 다시 적어지고요. 그리고 얘를 방향키를 왼쪽으로 누르면 얘가 이렇게 적어지고요. 오른쪽으로 누르면 또 이렇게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어, 표를 만드시면 되고요. 얘는 삭제하겠습니다. 저장 안함. 표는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글씨 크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한글에서도 역시나 글씨 크기를 바꿀 때는 이렇게 내가 바꾸고 싶은 글씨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글씨 종류부터 바꿔볼게요. 어, 글씨 종류를 한컴 윤제 이걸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어? 글씨 바뀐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역시나 포인트도 어, 팔 포인트 정도로 작게 줄였죠. 그리고 나서 다시 얘를 한 십사 포인트 정도로 키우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시면 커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다시 좀 더 키우고 싶다 할 때는 여기 오름 단추 있죠? 엑셀하고 똑같죠? 이렇게 올려서 해주시면 되고요. 역시나 얘를 좀 지금 현재는 여기 진하게가 활성화가 되어 있잖아요. 그럼 얘가 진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역시 밑줄, 밑줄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얘를 또 가운데 똑같아요. 엑셀하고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가운데를 누르면 줄이 갔죠? 역시나 취소하고 싶을 때는 여기 왼쪽 화살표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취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얘 글씨 색깔을 바꾸고 싶을 때는 역시나 똑같이 이거 지금 현재 지정되어 있는 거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었고요. 다음에 다시 검정색으로 바꿀 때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육백오 호의 강산들이가 오늘 드레싱을 했는데 내일은 육백삼 호에 있는 뭐 예를 들어 어, 강가에가 어, 드레싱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싹 우리가 보통은 할 때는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키보드에 컨트롤 X를 눌러서 얘를 어, 이 셀을 남길 거냐 안 남길 거냐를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얘를 밑에 칸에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은 조금 이 셀 이렇게 병합하고 이런 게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삼 호를 위에다 해줘야 되니까 육백오 호에 있는 데다 커서를 놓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셀 추가하기 이렇게 하면은 위쪽에다 할 거냐 어디에다 할 거냐, 위쪽에다 할 거죠. 그리고 줄, 줄 수는 하나, 그래서 추가 이렇게 했더니 위에 딱 이렇게 된 게 보이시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육백삼 호에 강가에, 강가에 이렇게 뭐 드레싱 하겠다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다 내가 선택한 셀 위에다 이렇게, 어, 줄이 삽입이 될 때는 이렇게 여기하고 똑같은 형식의 서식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사선이 그어져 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사선이 된 상태로 이렇게 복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글씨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글씨가 지금 다 왼쪽으로 가 있잖아요. 이거는 역시나 아까 엑셀에서하고 똑같이 가운데로 짠 이렇게 가운데 가기로 하면 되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한글에서 줄 바꾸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처럼 이렇게 여기 글씨 맨 뒤에다 넣고 여기다가 강산에를 줄을 바꿔서 하고 싶으면은 그냥 키보드 엔터를 쳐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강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테두리 채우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어, 이쪽에 지금 여기다 해볼까요? 여기 위에 맨 위에 글씨는 가운데로 보내놓고 여기 테두, 여기를 이 셀을, 어, 노란색으로 채우고 싶어요. 제목, 이 제목 있는 줄만 이렇게 색을 넣고 싶어요 할 때는 내가 넣고 싶은, 어, 표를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표 채우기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어, 내림 단추를 눌러서 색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어때요? 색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저는 여기 이 제목줄을 테두리를 좀 진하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여기 제목줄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테두리 종류를 진한 걸로, 그리고 굵기를, 어, 좀 많이 굵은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테두리를 눌렀더니 이렇게 진하게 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테두리 선 종류도 바꿔줄 수 있고요. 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이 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여기에서 표, 셀, 테두리 배경 여기 각 셀마다 적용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서 해주셔도 돼요. 테두리를, 어, 이 점선으로 굵기는 이 정도로 해서 선 색깔은 음, 노란색으로 해서 설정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전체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 전체가 지금 바뀐 게 보이시죠? 이렇게 수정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셀 서식에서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사선 긋기 있잖아요. 이 사선 긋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드레싱 같은 경우는 매일 하는 것도 있고 이오디로 하는 것도 있고 삼 일 또는 일주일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할 것만 이렇게 여기다가 간호사가 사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비워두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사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내일 아니면 모레 뭐 이런 건 사선을 그어줘야 되는데 이거 정말 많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선 긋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내가 사선을 그을 표를 선택, 칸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요.
그런 다음에 역시나 똑같이 어, 셀 테두리 배경, 그리고 이쪽 보이는 데도 해볼게요. 자, 강보람 여기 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다 대각선을 넣고 싶어요 할 때는 이 칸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테두리에서 사선을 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이 테두리가 들어갑니다. 그 얘를 이제 똑같이 엑셀에서처럼 바탕화면에다 따로 저장을 하고 싶잖아요. 그냥 저장을 할 때는 이렇게 디스크 모양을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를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싶다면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파일명을 바꿔주시고요. 어디에다 하고 싶냐, 바탕화면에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호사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엑셀하고 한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산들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많이 많이 웃는 하루 보내세요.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